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여기 시계탑 분수대의 울트라비스트 오성 레이드, 이번에 제 SNS 124FD에 부기장을 들고 나온 정의의 청년 오정모 하이퍼캅스입니다. 오늘은 오정모 하이퍼캅스가 부계정에 있는 울트라비스트 오성 레이드 악식킹 레이드 배틀에 참여하러 왔는데요. 오늘은 몇 명이 들어올지는 오늘 몇 명이 들어올지 진짜 궁금하죠? 궁금하실 수도 있습니다. 한번 들어가 볼게요. 한 명이 들어왔네요 벌써. 자, 한번 시작할게요. 자, 한번 세팅을 잡아볼게요. 일단 두 명을 일단 보냈습니다. 자, 세팅해볼게요. 일단 이렇게 세팅을 잡았습니다. 자, 과연 몇 명이 더 들어올까요? 자, 팬텀 메가진화 시작합니다. 네, 현재 3명 들어왔습니다. 아마 3명에서는 금방 깰 수 있어요. 저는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3명과 시작합니다. 울트라비스트 악식킹 레이드 배틀 시작합니다. 지진 공격! 악식킹은 드래곤 클로를 사용했다.
네, 악식킹 선수 지금 데미지가 조금씩 입고 있습니다. 자, 한 번 더 피하고, 한 번 더 피하고, 오, 이런. 지진 공격! 다음 포켓몬 출동! 그란돈! 다넬칼 공격! 현재 제르네스 선수까지 출동시켰습니다. 다넬칼 공격! 다음 포켓몬 출동! 가이오가! 근원의 파동 공격! 자, 현재 거대코뿔이 출동했습니다. 현재 가비안 선수 출동했습니다. 다음 포켓몬 메가피동 출동! 섀도볼 발사! 섀도볼 발사! 다음 포켓몬 썬더 출동합니다. 원시의 힘 공격! 연속으로 원시의 힘 공격! 원시의 힘 공격! 악식킹, 네. 썬더 원시의 힘 공격! 다시 한번 미안하다 썬더야. 원시의 힘 공격! 다시 한번 원시의 힘 공격! 다음 포켓몬 출동 그란돈! 이겼습니다! 이야, 순식간에 이게 3명에서 깬 것도 이거 오랜만이네요. 제 부기장에서는. 자, 1644입니다. CP가.
제발. 자, 40레벨 한 명 추가됐습니다. 추가가 됐습니다. 자, 갑니다. 악식킹 잡기 도전! Excellent. 둘. 아. 오케이. 두 번 망에 잡았습니다. 여러분, 드디어 제가 처음으로 악식킹을 잡았습니다. 자, 기술은 Dragon Tail 오밀폭탄. <gasps> 여러분, 제 부기장 이렇게 보세요. 이게 진짜 좋습니다. 좋아요, 완전. 자, 도구로 가서 기술 매치 special 오밀폭탄 대신 Dragon Claw. 자, 기술 바꿨습니다. Dragon Tail, Dragon Claw입니다. 이야, 요 정도네요. 자, 태그. 자, 이것도 오늘 방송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벌써 밤이네요. 자, 이상으로 시계탑 분수대 울트라비스트 5성 raid 악식킹 raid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울트라비스트 5성 raid 악식킹 raid battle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자, 다시 한번 마지막 결측값 보여줍니다. 요 정도입니다. 꼭 참고해주세요. 감사합니다.